여러분은 평생을 함께한 부부가 어느 날 갑자기 이혼을 결심하게 되는 순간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황혼이혼이라고 하면 큰 사건이나 배신, 오랜 갈등의 폭발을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황혼이혼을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혀 다른 모습이 보입니다. 이혼을 결심한 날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싸움도 없었고 큰 사건도 없었습니다. 다만 조용한 순간들이 있었을 뿐입니다. 집에 함께 있으면서도 서로가 느껴지지 않던 그 순간들 말입니다. 평생을 함께 살아온 부부에게 이혼은 어느 날 갑자기 결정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많은 침묵이 쌓이고 말하지 못한 외로움이 켜켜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이혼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날은 기억나지 않는데 이제는 같이 있는 게 편하지 않다고 느껴졌어요. 한 60대 여성분이 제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 말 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슬픔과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은 황혼이혼을 고민하는 부부가 가장 먼저 흔들리는 순간, 그 미묘하고도 중요한 변화의 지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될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는 언제 시작될까요? 자녀가 독립하고 출근하던 길이 사라지고 하루의 대부분을 집에서 보내게 되는 시기, 바로 은퇴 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제야 비로소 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현실은 예상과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부부의 관계가 갑자기 가까워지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 있지만 대화는 점점 줄어듭니다. 아침에 일어나 잘 잤어? 한마디, 점심 먹을 때 뭐 먹을까? 한마디. 그리고 저녁이 되어도 특별히 나눌 이야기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퇴근 후 짧은 시간이라도 하루 있었던 일을 나누곤 했습니다. 직장에서의 일, 만난 사람들, 겪은 에피소드들이 대화의 소재가 되어 주었죠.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마저도 사라집니다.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 무슨 이야기를 나누겠습니까? 침묵이 길어집니다.
예전에는 흘려보냈던 그 침묵이 이제는 하루 종일 마음에 남습니다. 말 한마디의 무게도 달라집니다. 오늘 뭐 했어? 라는 질문조차 공허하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옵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각자의 세계에 갇혀 지내는 시간이 늘어갑니다. 한쪽은 거실에서 TV를 보고 다른 한쪽은 방에서 스마트폰을 봅니다. 점심을 함께 먹지만 대화 없이 각자의 화면만 바라봅니다. 이런 하루가 반복되면서 부부는 서서히 느끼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함께 있지만 함께 있지 않구나. 그렇다면 이 시기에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사랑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혹은 오랜 세월 쌓아온 정이 먼저 무너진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먼저 무너지는 것은 사랑도 신뢰도 정도 아닙니다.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이 사람과 함께 있어도 괜찮다는 감각입니다. 편안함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안정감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미묘한 감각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수가 줄어든 배우자를 보며 우리는 나름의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나에게 할 말이 없는 걸까? 나는 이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일까? 이 사람에게 나는 그저 함께 사는 사람일 뿐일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채 시간이 흐릅니다. 배우자의 무심한 표정 하나, 건성으로 던진 대답 하나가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냥 넘어갔을 일들이 이제는 마음에 걸립니다. 아, 이 사람은 정말 관심이 없구나. 나는 이제 이 사람에게 어떤 의미도 아니구나. 이렇게 해석하게 됩니다. 사실 배우자도 똑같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고 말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 같지도 않으니까요. 그렇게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외로움 속에서 조용히 멀어져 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황혼이혼을 처음으로 떠올리게 만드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장면은 대부분 놀랍도록 사소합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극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평범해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기도 어려운 순간들입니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없이 흘러간 저녁. 저녁 뭐 먹을까? 당신이 알아서 해. 라는 무심한 대화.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각자 다른 화면만 바라보던 시간. 이런 순간들이 반복되면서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 한 70대 남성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V를 보다가 문득 옆을 봤는데 아내가 스마트폰만 보고 있더라고요. 그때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함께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같은 공간에 있을 뿐인가? 그 순간 그분은 처음으로 함께 늙어갈 모습이 아니라 혼자 남은 미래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또 다른 60대 여성분은 이런 경험을 나누셨습니다. 남편이 아프다고 했을 때 제 첫 번째 반응이 걱정이 아니라 또 뭘 해줘야 하나라는 생각이었어요. 그 순간 제 자신이 너무 낯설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순간들이 쌓여 어느 날 임계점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시기의 외로움은 유독 더 깊게 느껴지는 걸까요? 젊을 때의 외로움과 노년의 외로움은 질적으로 다릅니다. 젊을 때는 외로움이 바쁨 속에서 흩어졌습니다. 일도 있고 아이들도 있고 해야 할 일들이 많았으니까요. 배우자와의 관계가 소원해도 다른 것들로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외로움은 다릅니다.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수록 배우자의 반응은 하루 감정의 전부가 됩니다. 아침에 배우자가 건넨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그날 하루의 기분을 좌우합니다. 그것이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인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버립니다. 직장에서의 인정, 자녀들의 필요, 친구들과의 관계 등이 줄어들면서 배우자와의 관계가 자존감의 거의 유일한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침묵도 이 시기에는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예전 같으면 피곤해서 그러겠지라고 넘어갔을 일도 이제는 나를 무시하는 건가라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루 종일 집에 함께 있으면서도 의미 있는 대화 한번 나누지 못하는 날들이 계속되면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나는 이 사람에게 필요한 존재인가? 이 사람은 나와 함께 있고 싶어 하는가? 이런 질문들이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되풀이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부정적인 답들이 쌓여가면서 외로움은 점점 더 깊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시 멈춰 서야 합니다. 이혼을 생각하기 전에 한 번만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이 싫어진 걸까? 아니면 우리 사이의 대화가 사라진 걸까? 이 두 질문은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는 사람의 문제이고 후자는 관계의 문제입니다. 많은 경우 문제는 사람보다 관계의 피로에 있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면서 쌓인 대화 패턴, 익숙해진 무관심, 표현하지 않아도 된다는 착각, 이런 것들이 관계를 지치게 만듭니다. 피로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해는 쌓이면 멀어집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라는 오해가 쌓이면 결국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문을 닫으면 다시 여는 것은 훨씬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오해가 쌓이기 전에 확인하는 것입니다. 배우자의 침묵이 무관심 때문인지 아니면 표현 방법을 모르는 것인지, 나에게 말을 걸지 않는 것이 나를 싫어해서인지 아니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지 않고 혼자 해석하고 판단하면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계를 되돌리기 위해 큰 대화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거창한 다짐이나 약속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 딱 한 문장만 바꿔보세요. 왜 말이 없어? 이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는 것입니다. 오늘은 좀 조용했네. 괜찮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전자는 비난입니다. 당신이 잘못하고 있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후자는 확인입니다. 당신이 궁금하다는 관심이 담겨 있습니다. 비난 대신 확인으로, 지적 대신 관심으로 방향을 바꾸면 관계의 속도는 자연스럽게 늦춰집니다. 또 그러네를 오늘따라 그런가 보네로 바꿔보세요. 맨날 그것만 해를 요즘 그걸 좋아하나 보네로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배우자가 받는 느낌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공격받는 느낌 대신 이해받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차이가 닫혔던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게 만듭니다. 대화는 거창한 주제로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 이거 먹어봤는데 괜찮더라. 이런 사소한 말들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말의 내용이 아니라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황혼이혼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사람 때문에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말과 침묵이 쌓인 작은 순간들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한 번의 큰 사건보다 수백 번의 작은 무관심이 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것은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큰 사건이 원인이 아니라면 큰 해결책도 필요 없다는 뜻이니까요. 오늘 저녁 배우자에게 건넬 한 문장만 바꿔보세요. 비난 대신 확인으로, 지적 대신 관심으로. 그 한 문장이 내일의 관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인생의 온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배우자 옆에 앉아 조용히 물어보세요. 요즘 어때? 괜찮아? 그 한 문장이 닫혔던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 수 있습니다. 황혼이혼을 만든 것은 사람이 아니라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도 작은 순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그 순간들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한 문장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